형님 지금이에요. <laughs> 아, 그래도 이겨요. 님들 이때 헤이하치 개 좋아요. 보여드릴게요. 간다. 짬발. 떠, 퍼! 봤어? 이게 헤이하치야. 떠, 떠, 퍼! 떠. 이때 사기야.
십삼인데 떠.
예, 십삼 강, 강력한데 이렇게 초풍 안 써도 되죠 이때는? 근데 콤보가 뭐니? <laughs> 떠, 워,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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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떠, <laughs> 떠, 퍼,
저 아무것도 못하죠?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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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떠, 떠, 퍼.
아, 이게 게임이냐.
<laughs> 나락 걸고. 나락이랑 떠퍼의 이지.
아우.
아, 이때 콤보 막 이런 거였는데. 떠, 떠. 형님? 어? 자꾸 그런 식으로 내밀면 떠퍼 맞아요? 떠퍼, 떠퍼 쓸 거예요, 저? 떠, 떠퍼, 떠, 나락 걸고. 나락 걸고. 초풍 심어. 떠퍼.
와.
그렇지. 떠, 떠, 떠퍼. <laughs>
이거 태그원 심리인데?
리얼.
빡치는데.
태권 데빌이다 이게. 데빌인자 사실 갖고 있던 거임. 수리! 떠, 짬발. 어, 떠퍼연? 어, 어. 오, 쉣, 개 아파. 어, 공참각 있어, 화랑이. 화랑 주제? 아, 벽광. 떠, 떠. 형님. 형님, 그렇게, 그렇게 다리 들면은, 다리 들면, 더블 어퍼 맞아요.
아!
우와, 아버지의 고뇌. 아버지의 고뇌, 떠퍼.
아!
아, 참.
<laughs>
아, 옛날 그 오락실 초딩들끼리 막 이렇게 만나서 게임하는 것 같다.
아, 개못. 개모대. 어.
아.
어, 막판 아니었어요? 아, 한 판 더 하고 싶으세요? 아,
찐막, 찐막.
찐막 찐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찐막.
아, 헤이 개웃기네. 청내 있어, 있었어요? 아, 없었구나.
아, 방금 쳐냈을 것 같은데?
야, 나 청내인 줄.
다시 해봐. 청량 같은데?
기와 깨기. 오, 떠, 떠, 퍼. 어, 형님.
어, 되게 좋아.
귀신이 다운. 귀신이 다운.
어, 되게 좋아.
오.
아.
아이, 뭐하죠?
아, 이런 식으로? 아. 아니야, 나 콤, 콤보 괜찮은 거 알았어.
콤보.
떠.
오!
오! 귀신이 다운.
어, 어, 어.
오, 데미지 센데?
아, 이거지 콤보. 기와 깨기.
아.
기와, 기와, 기와 좋댔어.
떠, 떠, 떠퍼. 형님 무서워요? 떠퍼 무서워요? 떠퍼 무서워요? 떠퍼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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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섭나요? 아, 무서워야죠.
형
아,
무서워야죠.
뭐하세요?
떠,
주먹 감자예요, 주먹 감자.
떠, 떠,
니가 해봐 이
어.
떠, 떠,
새끼야.
주먹 감자 몰라요?
초풍 깔고.
주먹 감자?
귀신이 다운, 떠퍼 다운.
아,
콤보. 어우 좋아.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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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떠, 퍼. <laughs> 떠, 오, 오, 나락.
버튼 누르는데 안 나가.
오, 오, 떠퍼. 오케이. 떠퍼맨이야. <laughs> 어, 어, 겁나 웃기고.
진짜 추하다, 추해.
나락, 대시 떠퍼, 대시 나락, 나락 이타, 그러다 떠퍼. 떠퍼 눌러도 돼? <laughs> 딜캐가 안 되죠?
반응을 하네.
떠, 떠, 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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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떠퍼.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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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떠퍼. 아. 오, 오, 무서워, 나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무서워, 나락. 어, 무서워, 떠퍼. 아, 꿀잼 데미지 좋구요, 떠퍼.
오!
어, 알트? 알트? 하다 될 거죠? 어, 도망갈 거예요? 어, 또, 어, 아, 형님. 왜, 미안해요. <laughs> 나락 써야지. 뻥이야. <laughs> 낚였구요. 기와 깨기, 기와 깨기, 기와 붕권. 와우. 떠? 떠? 오이 무섭죠? 오이 무섭죠? 오이, 오이 무섭죠? 오이 무섭죠? 오이 무섭죠? 오이, 어, 또, 또 엎어. 오이, 하나 쓰려고. 오, 오, 또 엎어. 그렇지, 그렇지.
아, 씨.
웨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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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에서 떠퍼.
어디 있어, 이씨.
어디서래? <laughs> 짬발, 짬발, 짬발.
어이.
떠퍼. 아, 그렇지.
아,
개사기. 바세이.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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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단인 줄 알았는데.
아, 존나 웃기네.
안 해! 안 해!
야, 주차장으로 따라와라.
아, 야, 진영아. 좀 하냐?
아, 이게 또 오랜만에 빡킹을 또 만나서 옛날 생각도 해야죠.
어.
어, 옛날 생각?
어. 야, 로우 이때 뭐
사귀었지.
네가 뭘 알아? <laughs> 네가 뭘 알아?
알지요? 아!
중앙단 새끼야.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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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페로 형도 존나 맞고 갔는데 지금 주황단 새끼가.
주황단? <laughs>
<laughs>
주황단의 패기를 보여주겠어.
해머 와 개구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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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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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퍼, 떠,
첫 원, 원, 투. 아, 씨.
아.
떠퍼. 형한테 뭐 하냐고 해놓고 자기가 맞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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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어.
오.
천재야?
오.
아!
아, 뭐 하세요? 어, 어, 뭐야?
어.
<laughs> 왜 내가 죽어?
<laughs>
어, 뭐야, 왜 내가 죽어?
오케이, 나이스.
어, 뭐야?
게이드, 게이드?
<laughs> 오, 어이없네.
나 내가 죽는 줄 알았어. 내가 해머?
나랑 콤보 아니야?
어?
네가 콤보를 알아 임마? 오케이.
논진해주세요.
슬라이처?
삼 엘 케이 오리발인데.
슬라이처? 슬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어어어.
어.
아, 오케이. 떠퍼 들어가.
아, 씨.
떠퍼 들어가.
아.
아, 천원 감사합니다. 뭐라 했는지 못 봤다. 에뚱 땅. 어. 야야, 간다 간다.
해머? 어이?
아니, 안돼 안돼.
도대체 왜 좋은 친구를 손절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 어째?
<laughs> 원래 좋은 친구일수록 이렇게 지내는 거죠.
아.
나의
아, 김 모았어.
인성.
괜찮아.
아.
괜찮아.
짬발.
음.
짬발.
짬발.
짬발. 어, 짬발.
막았어?
어, 짬발. 오지마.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절로 가.
오.
어, 어, 짬발. 어, 짬발.
초딩 심리.
어, 어, 짬발.
초, 초딩, 어.
어, 안 걸려? <laughs> 어, 어, 짬발.
어, 안 떴어? 어.
어, 짬발.
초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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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발.
초딩?
와봐, 와봐, 와봐. 한번 치는 순간 떠퍼야.
<laughs>
<laughs> 떠퍼.
아.
니가 그래서, 아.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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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퍼.
짬발? 아, 씨.
둥, 둥, 둥. 앙, 김어치. 어, 떠퍼. <laughs> 이거 뭐 다 맞네. 너랑 뭐 다를 거 같냐?
아직 안 끝났어? 어, 아직 게임 안 끝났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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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알키?
오, 오.
오, 콤보, 어, 아.
오, 콤보 할 줄 몰라.
잠시 후 다 아빠킹 게임 가족 같기 한해 가족 오.
알 파이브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laughs> 가족 가게 하네. 감사합니다. 떠퍼? 그렇지. 형이야, 임마. 아, 뭐해!
아, 이거 안 걸리네?
형이야, 임마.
아.
떠, 떠, 퍼.
어디 가세요?
원래 남자애들은 싸우면서 친해지는 겨?
오잉? 떠, 떠, 떠. 어, 청내
나도 많이
One one two?
있네.
저랬어.
너 이거 막니?
떠퍼.
아.
청내.
언제 컸어?
어.
그렇게?
자, 너, 너가 옛날에 썼을 때도 팔 년 전에도 막았어.
<laughs>
<laughs> 몇 년 동안, 어, 떠퍼.
어?
기억 상실증 걸렸니? 아, 뭐하니. 개못해.
아,
브라이언이나 해. <coughs> 조, 조심히 알려주지 말라고 말하는 그.
아, 오랜만에 간유한다 진짜.
뭐 간유 알아?
아니, 간유 안 쳐?
<laughs> 아, 미친.
엠오씨.
어!
아, 모르잖아 이거.
왜 여기서 소음뿌리가 나가?
어, 모르잖아. 어어.
오케이, 백열장.
저 기술 이름이 백열장이야?
좋았어. 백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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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열장.
너 막 기술명 붙이지 마. 아, 뭐야. 이거 뭐야, 쓰레기야 뭐야.
살피?
어어.
툭!
아, 뭐야, 안 막혀.
소금 뿌리기? 아!
덮어.
왼퍼? 왼어퍼?
어어?
백열장?
안 통하지, 임마.
오!
안 통하지.
오, 이걸 흘려버리네?
형이야. 아, 미친!
백열장? 하단? 백열장? 백열장? 백열장?
싫어, 임마!
백열장?
아, 그지 같네.
백열장?
아, 뭐해.
백열장?
아, 뭐야. 꽤 쓰레기같이 게임할 줄 알잖아. 나락.
박수치기?
하지 마라. 박수 치다 간다.
백열장?
박수 치다 간다.
어, 딜캐에 딱 백열장을 해버리기? 하단 막아버리고 하단.
어어. 하나 흘려버리고 하단. 하나 흘려버리고.
어, 오!
아, 어디서.
오, 이거, 이거 좀 놀랬다?
어디서.
어디서?
형이야. 떠퍼.
엎어?
콤보 모르죠?
그건 몰라.
왜 저렇게 높이 뜨나 지금 의문 들었죠?
어, 어, 야, 빨리 뭐 이래. 존나 썩었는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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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에? 에?
엥?
에?
엥?
에?
엥?
에? 에? <laughs> 낚였죠? 이타 있는 줄 몰랐죠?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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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어, 아, 패링 안 됐어.
<laughs> 떠, 퍼. 오종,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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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어, 맞고. 어, 안 돼, 임마.
어, 좋았어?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귀신이 다운.
박수치기.
우와, 대박.
왼어퍼?
오, 콤보, 콤보, 콤보 지어내는 거 봐. 억, 억지로 지어낸다.
콤보 몰라? 콤보 몰라.
어휴!
어!
어휴, 콤보를 몰라, 나도. 어어. 떠. 아!
소금 뿌리기?
떠. 떠. 떠, 퍼, 임마. 그렇지. 아, 뭐야! 앉지 마.
어!
<laughs> 뭐 하세요?
툭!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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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밟아버리기?
어휴, 무서워. 원점으로 끊고, 어휴, 무서워.
어, 여기서 또 나오죠?
원점으로 끊고, 어휴, 무서워.
엎어.
어휴, 무서워. 어휴, 무서워. 어휴, 무서워.
하단, 하단.
맞고, 어휴, 무서워. 아,
싫어요!
아, 아, 아!
아, 진짜! 아, 개 아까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임마. 안 돼. 땅, 땅. 어, 무서워. 앉지 마세요.
들어와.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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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퍼. <laughs> 어, 뭐야, 떠퍼.
백열장?
떠퍼.
안 되겠다. 백열장 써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백대시 초풍이지.
어? 어? 야, 이거 너무 진지하게 하는 거 아니야? 어, 무서워. 아, 씨. 야, 떡볶이 사기야! 야, 뭐야!
끼! 끼요! 펀치 펀치 끼!
야, 씨, 뭐야, 이거! 뭐야?
잡아.